안녕하세요. 강남스타일 다싼다입니다. 오늘은 김장 시작합니다. 김장. 아우, 심란해. 지금 며칠째 얘가 있으니까 마음이 <laughs> 빨리빨리 해쳐버려야지. 포기가 엄청 크죠? 엄청 크네. 네, 오늘 양념 만들어서 내일 무치겠네. 오늘 양념 만들 거니까 우리 딸이 보조 많이 해주세요. 가족이 다 모여서 하네. 오늘 진짜 맛있게 생겼죠? 이게 설명해야지. 이렇게 반듯하면 이게 어린 배추고, 또 이게 엄청 꼬불꼬불하면은 나이가 많은 배추래요. 그래서 고를 때는 어린 배추를, 반듯반듯한 배추를 고르시래요. 네, 김장을 했습니다. 어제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너무 좋았어요. 춥지도 않고 정말 저는 복을 받은 여잔 것 같아요. 정말 김치도 너무 맛있게 됐어. 와, 이거 몇 통 나왔어요 지금? 둘, 하나는 갓김치 빼고 둘, 넷, 여섯, 여덟, 10개 나왔네. 와, 이렇게 많은 배추가 포기가 엄청 커요. 빛깔 끝내주죠? 올해 햇고추로 이렇게 빨갛게 담았어요. 우와, 맛있게. 손님이 얼마만큼 드시나요? 몇 번씩 갖다 드시던가요?
5번이요.
5번이요?
한 두 포기씩 드시는 거예요.
<laughs> 지금 한 통 다 먹었죠? 와, 너무 맛있대요. 배추가 또 엄청 고소해요. 그래서 손님들이 정말 맛있다고 그러거든요. 감사합니다. 삼촌 농사 지셔가지고 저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주경 언니랑 은경 언니 와줘가지고 정말 감사했어요. 주경 언니, 은경 언니 고마웠어요. 맛있는 거 사드릴게. 김장 많이 담았어요. 여기서 드시는 건 괜찮은데 팔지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무시, 알타리 무시는 팔을 수 있는데, 그래서 배추김치는 팔 게 없습니다. 저한테 많이 팔으라고 했는데 정말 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김장김치, 막 담은 김장김치 드시고 싶으면 우리 백숙 드시러 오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강남스타일 다싼다입니다. 김장 다 했다.